다음 좋겠는데. 자, 일단 어, 챕터 식스의 삼 번 첫 번째 문장 잠깐 보시면 그 세상의 사람들 중에 절반입니다. 주어는 여기서는 얘가 주어예요. 그리고 동사는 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문점이 있어요. 이 세상에 사는 사람 절반이라, 이 절반이란 건 단수야, 복수야? 왜요? 왜 복수일까요? 아하, 그래요. 일단 그거 우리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일단 여기는 복수일 수밖에 없는 게 뒤 동사가 복수 동사예요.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 중에 절반은 경험한다. 가장 artificial은 인공적인 환경입니다. 이건데 create는 만들다는 데서 동사가 나왔으니 동사 아니죠. 과거분사. 만들어진 환경입니다. 무엇에 의하여? 인간들에 의하여 만들어진 가장 인공적인 환경을 경험한다. 우리 인간들 중에, 세상에 사는 인간들 중에 절반은. 근데 어떤 사람들입니까? 도시에 살고, 아하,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도시가 우리 소위 말하는 인공적인 환경을 말하는 거예요. 도시 안에 들어있는 모든 것들이, 다리나 뭐 공항이나 이런 것들. 자, 잠깐 보고 위에 내가 적어놨는데 이 뭐뭐 중에라는 of가 나오고 앞에가 하프냐 절반이냐 뭐 이런 게 나오면 무엇 무엇의 일부분을 나타냅니다. 일부분을 나타낼 때 그럼 얘가 단수입니까 복수입니까는 단수, 복수라고 딱 정할 수가 없어요. 왜? 이 of 뒤에 나와 있는 이 명사가 단수 명사면 예를 들면은 셀 수 없는 물의 절반 셀 수 있나요? 여전히 하나 취급해야겠죠. 그럴 땐 단수 동사. 그런데 예를 들면은 뭐 이백오십 명의 사람들 중에 절반 대놓고 그러면 절반이면 복수니까 복수동사 써야겠죠. 여기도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게 복수형 명사잖아요. 피플은 s를 안 붙이죠. 자체가 복수니까. 어쨌든 복수명사야. 복수명사의 일부니까 동사도 복수동사를 써야겠죠. 이런 문장 구조입니다, 여기서는. 자, 어쨌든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가장 인공적인 자기 인간들이 만들어진 그런 환경을 경험을 한다. 그 다음에 큰 지역, countryside는 시골의 큰 지역은, 그럼 지역이라는 게 첫 번째 명사니까 주어입니다. 복수, 복수. 파괴되어져 오고 있다. 보다시피 지역이 자기가 파괴하는 게 아니고 파괴되었냐 수동태로 쓰여야겠죠. 무엇에 의하여? 집이나 도로와 쇼핑센터 같은 것들의 스프레드, 퍼짐에 의하여. 뭐를 가로질러? 한때는요, once는 한때입니다. 들판이었고 woodland란 것은 숲이었었던 것을 가로질러. 관계대명사 what 잘 아시죠? 선행사 없습니다. 안 들어가요. 하지만 뒤에는 보다시피 이렇게 불완전 주어가 없죠? 이런 문장 형태. 자, 계속 천구백구십 년 그 혼자만 이때만. 자, over는 뭐뭐 이상이죠. 팔만 팔십만 헥타르의 유럽의 땅들이 built on 뭐 되어졌다? 건설되어졌다. 이때 땅은 집을 위한, 도시를 위한 그런 땅들이겠죠. 자, 그 다음에 도시는 또한 무엇에 depend on 의존했냐? 매우 높은 에너지의 사용에 의존을 합니다. 뭐에 있어서? 건설하고 sustain은 유지하는 겁니다. 그 them은 누구를 가리킬까요? 도시죠. 이 도시들을 유지하고 뭐 하기 위해서? 그 건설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아주 많은 에너지 사용에 의존을 한다. 또한 뭐에 있어서? Moving은 이동시키는 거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어디 어디로 또는 어디 어디에서 직장으로 또는 직장에서 매일 이동시키는 데 있어서 많은 에너지를 사용한답니다. 맞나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런데 이제 도시는요, 많은 장점들이 있다. 오, 좋은 뜻이네. 일단 장점이 있다니까. 그 도시들은요, 보통은 Centers of Cultural Activity, 문화 활동의 중심이다. 좋은 점이죠. 또 그 도시들은 가지고 있다. 훨씬 더 넓은 범위의 facilities는 편의시설들, 무엇보다? 시골 지역보다. 어, 좋은 점인데요. 갑자기 그러나가 나온 순간, 와, 단점도 나온다는 뜻이네. 이, in general은 일반적으로, flood는 뭡니까? 홍수입니다. 사람들의 홍수. 이때 사람의 홍수란 건 사람들이 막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어디로에? 도시로에 사람들이 막 쏟아 들어오져 오면 파괴한대요. Existing이라는 단어 뜻은 뭡니까? 기존에 존재하는. 기존에 존재하는 뭐 건물을 파괴하겠어요? 그게 아니고 사람들, 사회적인 본드란 말은 서로 끈끈한 관계를 파괴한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자, 그런 의미가 나왔어요. 사회적 유대관계라 그죠? 도시는요, 중간에 이거 뺍시다. Tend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어떤 장소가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떤 장소입니까? 무엇에 의하여 특성화되어지는 장소입니다. 무엇에 의하여? 수백만 명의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 <laughs> 모두 함께 외로운 사람들에 의하여 특징화되는. 그럼 뭐야 이거? 음, 완전히 그냥 다 따로따로 사는 거네? 그죠? 이것은 이 사람 헨리 데이비드 토란 사람이 쓰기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뜻입니다. 그럼 여기는 뒤쪽 보니까 아, 장점뿐만 아니라 그러나 이후로 도시의 장점과 단점에 대한 내용들이 지금 쭉 언급이 되어 있다 라는 거 이해되셨습니까?